식사 전에 양상추 3조각 먼저 먹기 아시나요?
이 야채를 먼저 먹으면 얘가 안 올라가고 이렇게.
요새 건강한 혈당 다이어트가 유행하고 있는데요. 그런데 아침 식사가 혈당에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아셨나요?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건강한 아침 식사를 하는 게 중요해요. 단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곧바로 떨어지면서 오전부터 피로감, 집중력 저하, 과식 욕구 등이 생길 수 있어요. 반면에 단백질, 식이섬유, 건강한 지방이 균형 있게 포함된 아침 식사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하게 해주어 하루 전체의 혈당 곡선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중장년층에게는 더 중요해요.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 감수성은 자연스럽게 낮아져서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젊었을 때보다 혈당이 더 크게 오를 수 있어요. 그럼 아침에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? 삶은 달걀과 아보카도의 귀리 또는 현미죽, 연어 또는 닭가슴살과 채소 그리고 고구마 소량, 오트밀에 견과류와 계피랑 무가당 두유 혹은 요거트 조합 어떠신가요? 이 조합은 공통점은 단백질과 섬유질, 복합 탄수화물의 조합입니다. 설탕과 흰빵, 주스처럼 빠르게 흡수되는 음식은 가능한 피해주세요. 달걀, 요거트, 두부, 낫또, 베리류 등의 음식도 추천드려요. 이렇게 하루를 잘 시작하면 염증 관리, 노화 방지, 체중 조절까지 함께 챙길 수 있어요. 아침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식사가 아니라 혈당 리듬을 조율하는 건강의 시작점입니다. 혈당 다이어트를 시작하셨다면 아침을 어떻게 먹을지부터 고민해보세요.